보통 시즌 어디로 가야 돼? 시즌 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그 마계 있네요. 가봅시다. 오, 이게 이게 하나 나온 거야 지금. 부유성 침공. 어, 얘네 잠깐만. 이거 업그레이드 아까 보니까 어, 올라가 있네. 그러면 이게 뭐죠? 아, 초기화. 레벨업 합시다. 최대 레벨업. 음, 좋아졌어. 이거 옛날에 뭐 꼭 누르고 있어야 됐는데 경험치 지금 엄청 많거든요, 저. 얘는, 얘는 안 올릴 거야, 아마. 지금, 야, 잠깐만. 주, 주덱이 이게 아닌데? 이, 이게 주덱이다. 팔십 레벨. 일 레벨로도 깰 수 있다고, 이번에? 아, 그래? 그래도, 아, 그래? 그러면 그냥 깨볼게요. 시간을, 일 렙도 깰 수 있는 거야? 아, 시즌 투라서 뭔가 그렇게 됐나? 초기화 느낌인가? 한번 가볼게. 결국 시즌 원 마지막을 깨기가 어려운 거구만. 오늘 그러면 내 걸로 마지막 깰까? 어? 봅시다. 에리나 옆에 있네, 진짜. 정말 터무니없는 이야기군. 어, 야, 얘 걘데? 뒤로 봐, 밥인데 머리 스타일 봐서는 분명 너에게 많은 신세를 진 건 사실이야. 봐봐, 맞지? 하지만 이런 식으로 예언자라고 된들 행동하면 곤란해. 오직 너의 말을 믿고 마계로 움직일 수는 없어. 맞지? 머리 스타일은 딱 그건데. 그래. 정말 내가 말한 대로 그것이 전이해온다면 내 제안 생각해보지. 얘가 케이튼이, 아, 아닌데 머리 다시 봤어. 기사인데 기사? 저자를 신용하라 리리스. 기사였구만. 삼 개월 전 녀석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는지 너도 알잖아. 내가 믿으면 안 된다고 말해줬으면 하는 표정을 하고 있어서요. <laughs> 얘는 어떻게 살았어 오랫동안. 라비로 했어? 리리스. 이 흔들림은 설마! 부유성 침공이었지? 와, 대도시가 된 거 아니야 지금. 마계가 이렇게 부유해졌는데 우리 리리스 덕분에. 어디야? 오, 전이 포탈! 그리고 뭐가 나왔어? 부유성이 왔다 진짜. 설마 정말 그자의 말대로. 여기사로 추측해? 불안하지만 틀림없어. 저건 케이든의 유산. 아, 유산이구나. 음. 가디언 테일즈 시즌 투 마계. <laughs> 음, 역시 믿고 보는 가디언 테일즈 스토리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근데 어쨌든 모양은 그 기사 모양이었어. 적편대 삼파옵니다. 자연 탐방이 알바 보병이 필요합니다. 뭔가 에반게리온 느낌인데. 당신, 꼬마공주, 로레인, 안드로이즈. 퀘스트, 퀘스트라고 하니까 그거구나. 연, 내가 들어왔다고. 나랑 꼬마공주랑 안드로이드, 엠케이 투, 마리아. <laughs> 날아가는 거 봐. 떡발굴로 따로 있어. 로레인, 로레인! 누구, 누구야? 공주인 것 같은데? 공주다. 기사, 여기 사람. 무사했구나. 여기서 그래도 야, 사성으로 업그레이드 했네. 밖에 하늘이! 허무 물체들이 막! 아니, 근데 이거 인베이더들이에요? 한동안 이저, 이상할 정도로 잠잠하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총 공세를 가하다니. 아니, 얘네가 어떻게 마계로 들어왔지, 근데? 기사님이 돌아온 것이 계기겠죠? 아, 돌아오고 끝났지. 놈들도 이제 여유가 없다는 뜻이지. 뭐든지 남 탓을 하면 못 써! 인기가 많아서 내가 미안해. <laughs> 인기가 많아서 내가 미안해. 뭐 그런 이야기 있을 때가 아니군요. 사성에 못 깨는데 오성에도 이길까 말까? 당신들도 있으면 지결 틈이 없다니까요. 자, 이제 와서 이곳에 와서 서요. 또 하늘로 도망치는 거야? 아니면 부유서, 부유서 사람들은? 아니, 이번에 급한데 우리가 갈 곳은 치하니까. 아, 얘가 보내는구나. 얘가, 아, 뭐야? <laughs> 아, 얘가 뭐야? 여기에 막 수족관도 있고. 아, 안드로이드 이렇게 많았어? 자연 탐방기 알바! 개발자에게 맞아본 적 없는데. <laughs> 이것은, 아, 개발자한테도 맞아본 적이 없다고? 우리 아빠한테도 안 맞아봤는데 그 얘기구만. 십 년 뒤에 미래를 생각했어. 저도 잠이 안 왔어요. 부유성의 방위 시스템을 일부나마 가동시켜 두었어요. 이런 건 완전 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요. 완전체 힘에 로봇인가 보다. 막 좋아한다. <laughs> 공주 막 뛴다. <laughs> 빨리 빨리 하라고. 민간인의 대, 대피는 완료. 하지만 실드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해요. 제사파가 오면 우리는 영원한 휴식을 그렇게 둘 수는 없죠. 엠케이 세븐, 엠케이 일레븐, 엠케이 나인이, 아, 아, 은사 갑시다. 라자! 여기서 막 투비 나오고 그러면 엠케이 구십구는, 아, 엠케이 구십구가 이번에 리부트 중입니다. 특히 게으른 녀석이라 앞으로 적어도 오 분? <laughs> 어쩔 수 없군요. 엠케이 세븐, 십일, 아, 십일에 일레븐, 원 나인이 방어전을 돌입하십시오. 기사님 뭐예요? <laughs> 빨리 가!
챔피언 소드의 주인으로서 최종 명령을 내리는 것도 당신이에요. 자, 이곳에 와서 서요. <laughs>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공주님? 집중 엄청 하고 있는데? 지정된 삼 기 출격. 스트라이크 팩 상호 양, 상태 양호. 시스템 오류 언제 적응해서 얘는 또. 안드로이즈 언제든지 나갈 수 있습니다, 마스터. 안드로이즈 사출! 사출! 에반게리온이야. Go! 라저! 에반게리온인데? 나인틴이었어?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어, 뭐야? 야! 슈퍼 로봇, 로봇 대전이야? 타깃 사정거리 진입. 인베이더 리더, 오염된 종족의 쉴드는 곧 무너진다. 이제 본성의 엔진을 파괴하면, 어? <laughs> 대박. 작전지에 돌입합니다. 망치질로 단련된 근육 확실히 보여드리죠. 메이드 안드로이드. 청소 유닛까지 전, 전투에 동원시켜야 하는 마스터의 전술적 안목에 경탄할 따름입니다. <laughs> 들었어요, 기사님? 반성은 나중에 하시는 걸로 하고 일단 이 상황을 타겟하는 것도 먼저죠. 세계 안드로이드 행동을 지시해서 적의 전투기를 요격해주세요. 구구가 와서 마지막에 다 하나보다. 어떻게 보면 구구 픽업용 아니야? 확실히, 확실히 숨통을 끊어버리자고요. 로프 슈퍼 로버 대전이 슈퍼 여기 이거 있네. 이동. 오. 방어. 이동. 저, 저기가 우선이다. 어, 뭐야? 피 하나 더? 방어. 랑그릿사도 아니고. 오, 이 단. <laughs> 이거 샤이닝 핑거 나오면 대박인데, 이놈! 오, 맞는 소리도 있어. 크, 빌더 안드로이드. 샤이닝 핑거 나오고 막. 이놈! 자, 엠피 십을 소모하여. 오, 약하다, 이백십. 음, 데미지가 역시 청소만 하던, 그래서 그런가? 이긴다고? 아군 페이지. 우선은 얘는 그러면 여기로 먼저 간다. 공격이 되네? 빗자루의 분노. <laughs> 하는 거리 삼. 긴급수리 아토믹 바주카. 빗자, 빗자루의 분뇨!
목표 확인.
헐.
실행합니다.
헐. <laughs> 오, 음성지원 쩐데. 오야. 우와! 부금도 좋고. 좋고. 이동. 앞으로 파고든다. 공격. 오, <laughs> 메카루 선상권 있어? <laughs> 공격력 오백십일. 이거 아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메카 슬러시로 잡으면 되는 건가? 이걸로 한번 잡아보자.
나미누. 음.
목표 확인. 실행합니다.
오, 따란. 컷! 뭐 공격력이 있게 있어. 부활하는 건 아니지 설마. 아니 껍데기 뭐 하나 더 본체가 나왔다. 우와! 당했다! 오, 하트. 하트 뿅뿅인가? 아, 아, 이거 하나 주는구나. 공격력 가능. 슈퍼 바주카. 긴급수리 되고요. 이거 삼백이면 한 원콤 나나? 삼백이 원콤이네. 로링 발칸이다!
노린다. 쏜다. 제거한다.
맞네. 뻥. 이리리리 컷. 로링! 나 로링 발칸. 나나나. 로링 발칸이다. 로리 발칸. 아, 머릿속에 뭘 가지고 있는 거야 도대체. 여기도 있네. 어? 맛이 어떠냐? 오도도도도도도도인데. 우와, 뭐야? 오백십육? 너무 센데? 야, 저거.
치명적 오류. 시스템 종료.
헐, 이런 것까지 나레이션해서 손상률 증가, 본성으로 귀환합니다. 요거 먹어야 되는데? 일곱 개가 있는 거 보면 더 있다는 소리 아닐까? 뭐야? 분홍분홍 파워 천. 자, 우리는 저것부터 먼저. 그쪽 취향이었다니. 그런가? 여기서 더 뭐 할 수 없나? 이동. 오케이. 방어. 맛이 있어. 또로로로. 요거 딱 그거 안 되는가? 선상권 한번 써볼까? 오백? 선상권이라.
메카류 오일 선산연타.
선산연타. 아다다다다다다다 그거네. 아이씨. <laughs> 어? 한 방에 안 났네? 내 놈! 접근 phase. 한 세 개 더 나오, 네 개 더 나오나 본데? 아, 두 개? 세 개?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까 센데, 이거? 오백. 어, 딸피! 죽겠다. <laughs> 뒤에 있는 애한테 죽겠는데? 반격 안 되냐고! 야, 보지마! 시스템 오류.
치명적 오류. 시스템 종료.
원래 지게 만들어놨네. 손상률 증가. 본대로 복귀. 방어.
이거, 이게, 이걸 왜 못 먹게 해놨지, 지금? 오케이. 언놈이 피가 작았지? 이 녀석인가? 삼백. 빗자루 어택하면, 슈퍼 바주카. 빗자루의 분뇨. 이동을 한다. 공격을 한다. 슈퍼. 이길 수 있다고요? 이길 수 있어, 지금 내가 봐도.
목표 확인.
다음 판에.
실행합니다.
근데 상대방이 오백, 칠백인데 나 이거 칠백밖에 안 되는데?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저걸 먹어야 되는 거지? 먹고 그러면 바보 같은데, 어? 아, 얘한테도 있구나. 삼상을 하려면 좀 계획을 세워야 되네요. 아, 아, 어, 잠깐만. 이거 그냥 이쪽으로 갈까? 아군 phase. 이동하면서 싸우는 거지. 삼백 하면 죽어버리는데? 죽지 말라고 시시해져 버리니. 삼백.
목표 확인.
호호호호.
실행합니다.
빵, 빵. 다음 판에 삼백짜리 쓰면 돼. 미러리 노니. 근데 이게 다 안 모인 거 봐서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다음 스테이지도 있나? 설마요. 오케이. 다음에 한 번 더 맞아도 되네. 저까지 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이동, 이동 굉장히 긴 게 아니야. 오케이. 방어. 방어를 한다고 해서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는 것도 아닌 것 같던데. 오케이. 일단. 좋아. 또로로로 또. 어, 공격을 해야지! 왜 방어를 했지? 아니, 이거 습관성 방어 클릭인데, 이거? 설마. 야, 보지 마라! 오케이. 아씨. 왜 방어, 왜 방어를 눌렀어? 습관성. 공격. 슈퍼. 어, 바주카!
노린다.
녹인다.
쏜다. 제거한다.
제거한다. 아, 맞다. 힐도 있잖아. 그러고 보니까. 바바바바. 컷! 음, 잘 만들었다니까. 하여튼 예상을 할 수가 없어. 가디언 테일즈. 적편대 사파 전멸 확인. 좋아요. 이제 이 공격을 벗어나면 본성 자연 우연 적용 확인! 뭐라고요? <laughs> 오, 설마 설마 광역기 없음? 긴급 회피하면서 이제 마계로 가는 걸까?
야, 이천이다. 오도도도도, 이거 오백짜리였는데. 바바바바바바바바. 윽, 이런. 자, 당했군요. 정면의 적은 미끼. 이대로는 나보고, 나 보고 싶었어? 누구이지? 누구세요? 오, 누굴까? 이몸 등장. <laughs> 마리아나고 주니어인가 보다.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몰래 자, 자재를 꽁쳐 개발해 두었지. 타이탄 제트. 아, <laughs> 이러고 있다.
펀치다 로보!
야, 펀치다 로버. 아, 야, 한 방에. 오, 육백. 이거지. 그래, 이몸 등장. 주니어는 옆에 딱 보니까 주니어고. 뽀롱. 아이언 타이탄은 거칠애가 아니야. 아니네. 엠케이 구구네. 이동 완료. 전투형은 영원히 꿀 보직이라 하더니 선임과 개발자의 말은 역시 믿을 것이 못 된다군요. <laughs> 오, 자세 보소.
단숨에 베어드리죠.
오, 샤이닝 핑거 아니고 이거 뭡니까? 저걸 뭐지? 샤벨! 샤벨인가? 빔 샤벨? 자세는 많이 본 자세야. 아, 슈퍼 로봇 대전 하고 싶다. 어, 스팀 게임에서 한번 해야겠구만, 이거. 마크 구구? 영원한 니트가 되는 꿈을 깨운 잭가 받아들이도록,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줄여서 큐야? <laughs> 마크를 큐가 그래? 물러서라 마라. 물러서지 마라. 자, 봅시다. 데미지가 어떻게 되시죠? 삼백이시네요. 가가지고 이동. 슈퍼 아토믹 바주카!
노린다, 쏜다, 제거한다.
떠르르르 제거 완료. 왼쪽으로 띠리리 디리리 큐. 이거 뭐 말했지만 그 가디언 테일즈는 스토리가 나오면 스팀 게임 저리 가라니까. 공격이 가능하다고? 로켓 펀치! 그냥 마무리 해버리자. 굳이 움직이지 말고.
펀치다 로보!
이런 것까지 다 더빙을 하다니. 컷! 떠리루. 음. 빠바바바바. 그렇지. 이걸 보고 내가 약간 예상을 했지. 다음 공격 보입시다. 매그넘 뭐시기 빔 세이버. 광자 공격력이 빔 세이버가 천이구만. 이동한다. 공격한다. 광자력 빔 한번 써보자.
게타빔 뭐 그런 건가?
받아보시죠. 광자력 빔.
오, <laughs> 안광이네. 오, 좋아, 좋아. 아니, 진짜 가태하면 여러 가지 게임을 동시에 하는 느낌이죠. 디리리리 디리리리. 스팀 게임을 냈어도 돼. 완 맛이 어떠냐? 오도도도도도 피해버리는 거 없을까? 회피 회피 회피.
실수.
실수. <laughs> 농담 같은 거지. 농담. 가태 가태. 공격. 세이버 맞지? 빔 매그넘. 빔 매그넘 해보자. 빔 매그넘.
포격 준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냥 한 대 때리는 거. 내, 내 놈! 다음. 공격. 로켓펀치, 인베이더 추적 미사일. 아, 로켓은 해봤으니까.
파이어!
아, 파이어! 오, 등에서. 처음에 그냥 퍼즐 게임인 줄 알았지. 귀여운 퍼즐 게임. 적양 소멸 완료. 증원의 기색도 보이지 않아요. 이번에야말로 한숨 놓을 수 있겠죠. 기사님 부탁인데 해치웠나? 같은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피곤하니까. <laughs> 해치웠나? 북쪽에서 거대한 에너지원 고속 접근 중. 뭔가요? 이 수치는 레이더가 고장난 것이 아니에요? 아, 모함이 이제 오네. 뭐야, 저 사이즈는 반칙이잖아. 저건 우리 왕국을 습격했던 음, 인베이더 함선이구나. 찾았다. 내 귀염둥이. 누구지 이번에는? 적 전함에서 고속 에너지 반응 옵니다. 에너지. 촉! 귀염둥이라. 구구 구구구다 구구구. 와, 넘사벽이네. 메인 엔진 침묵. 동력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바니걸 안드로이드. 둥둥 둥둥. 이제 마귀로 떨어지는 거야? 아까 그래서 떨어지는 건가? 포탈을 열어겠지. 굴러가. <laughs> 그런다. 저, 저, 저건. 아, 포탈이 열려버렸어요. 지가 저절로 열렸네. 이런 게 아니고. 전방에 미화기 포탈 출현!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놨어. <laughs> 어디서 저런 게 피할 수 없습니다. 빨려 들어갑니다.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놨어. 갓게임이야. 이런 게임 어디 찾아봤냐? 이런 게임 전혀 없거든? 콩스 주식 상장하면 바로 사야 된다, 이거. 아, 땅땅땅땅. 오. 이게 끝이야? 아, 내일 나오죠? 내일 당장 해야겠구만. 자, 모양이 약간 일본 그, 서, 그 있잖아. 뭐 이렇게 그런 문이고, 여기는 안드로이드 그거고. 부유성 추락. 내일 세 시에 열리네, 세 시. 음, 별거 없네. 끝났네.